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냥쫌해 티비의 이지원 강사입니다. 어, 벌써 블로그 강의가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. 어, 일단 계속 만들면서 보완하면서 기존에 이제 만들어 놓았던 틀에 어, 조금씩 더 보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을 쭉 적어가면서 하고 있고요. 최종적으로 강의가 다 끝나고 나면 또 필요한 내용을 조금씩 조금씩 더 보완을 해서 어, 뭐 이렇게 이제 강의에 좀 끼워 넣기도 하고 해서 전체적으로 블로그 강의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. 뭐 저 나름대로의 블로그 강의, 저는 이렇게 운영을 해서 어떤 효과를 봤다라는 내용이고요. 오늘 여러분하고 여섯 번째 시간에 어, 이야기할 주제는 어, 만블, 만블은 뭐 뭐냐면 블로그에 하루에 어, 만 명 정도의 방문자가 생기는, 어, 만 명 정도의 블로그 바-, 방문이 생기는 그런 블로그가 되면 뭐가 좋으냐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먼저 번 시간에 한번 이야기를 제가 이제 드렸던 부분이, 어, 이 부분일 거예요. 어떤 운영 스타일이 좋을까? 어? 우리가 어떤 운영 스타일이 좋을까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이제 어떤 운영 스타일이 좋으냐? 뭐 여기에서는, 어, 정답은 없어요. 그래서 딱 이거다라고 하는 주제는 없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을 쓰고 있어요. 하나는 방문자 수를 늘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, 방문자보다는 전문적인 컨텐츠로 승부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두 가지 중에서 뭐 이, 이, 뭐 뭐가 크다, 이게 크다라고 하는 방법들은 사실은 뭐 틀린 이야기 같고요. 저 나름대로 이제 이 두 가지의 측면으로 볼 때 저는 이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. 저는 어떻게 운영을 한다? 저는 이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하는 정답은 없으니까 저의 예를 한번 들어드렸었어요. 그래서 저는, 어, 방문자를 위한 전략적인 포스팅을 한 삼십 퍼센트 하고, 그 다음에 퍼스널 브랜딩 정도를 이렇게 칠십 퍼센트를 섞어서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고, 그런 이제 와중에 이야기를 드리면서, 어, 실질적으로 나머지 부분도 조금 약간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러면 아까 저 나름대로의 이렇게 만 명이 방문하는 만불이 되니까 뭐가 좋았느냐. 저는 아까 같이, 어, 이야기를 드린 것처럼 삼십 대 칠십으로 섞고 있는데, 저는 이렇게 했을 때 뭐가 좋았느냐라고 하면, 저는 실질적으로, 어, 이런 것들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간단히 소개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일단 제일 먼저 좋았던 건 체험단 부분이에요. 이제 하루 방문자가, 어, 뭐 천 명, 이천 명은 저도 됐었는데 만 명이 되고 나니까 일단 체험단이 잘 되더라고요. <laughs> 체험단이 거의 신청하면, 그러니까 체험단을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뭐, 뭐 그냥 이것저것 다 시키는 건 아니고요.
저는 제가 필요한 게 있을 때 혹시 체험단 모집을 하는 것이 있나 한번 들어가 보고, 그것들 중에서 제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한번 신청해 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어, 보통 서울 오빠부터 이, 이 부분은 제가 이 영상이, 이 영상 외에 따로 한번 추려놓은 게 있어요, 제가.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디를 잘 쓰는지, 체험단 사이트, 이 모집 사이트는 어디를 쓰는지 제가 한번 따로 이건 정리를 해서 별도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올릴게요. 일단 서울 오빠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포스팅 올렸던 제주 비밀의 화원이라고 하는 게 당첨이 돼서 갔다 왔고요. 그 다음에 어, 대학마마 펜션이라고 통영에 있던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한번, 저는 이제 여행 같은 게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숙소 이렇게 여행 갔다 왔고, 이거는 아이피 공유기예요. 그래서 어, 제가 집을 새로 이사를 갔는데 이게 이제 방이 이렇게 이제 구조가 다르니까 이 원래 케이티 이제 이 방송, 아, 아, 통신사에서 준 그 이 와이파이가 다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마침 아이피 공유가 하나 필요한데 라고 했을 때 있어서, 그래서 뭐 올리자마자 당첨이 돼서 어, 아이피타임 에이 삼천사백 티라고 하는 어, 모델을 받았고, 이외에도 어, 만랩이라고 하는 쓰리 인 원인가요? 그 무선 충전하는 거. 제가 핸드폰 가지고 있고 갤럭시 워치, 그 다음에 에이케이지 그 무선 이어폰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됐고, 뭐 이런 식으로 체험단이 좀 많이 됐어요. 그래서 만불이 되면, 뭐 만불이 안 된다고 해서도 체험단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체험단이 조금 어, 잘 선정이 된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일단 수익이 나요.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애드포스트라고 하는 네이버에서의 그 수익 쉐어 모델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애드센스는 구글이죠. 구글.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, 수익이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러면 뭐 하루에 대략 뭐 십, 십만 원 찍을 때도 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더 노력을 해서 한 이십만 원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고, 뭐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하는데 하루에 못해도 이삼만 원 정도씩은 꾸준하게 수익이 어, 네이버 애드센스에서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아, 애드포스트에서 되고 있고, 애드센스에서도 대략 어, 요 정도 수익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애드포스트나 애드센스를 통해서 방문자가 좀 늘어나면 어, 별도의 이게, 이게 이제 광고 수익이에요. 쉐어해 주는 거죠. 광고 수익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별도로 제가 이제 강의를 했던 자료인데, 어, 제가 이제 이렇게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나름대로 이제 뭐 수익을 창출하기도 하고, 나름대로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도 하고, 만불이 되면 이런 것들이, 왜냐하면 어, 일단 무언가를 이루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, 나름대로 좋고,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뭐 제가 만불, 그러니까 글을 꾸준하게 쓰고 만불이 되면서, 어, 만불 방문자가 좀 늘어나면서 됐던 게, 어, 이제 상위 일 퍼센트 중에서도, 어, 탑 천이라 그래가지고 전국에서 천 등 안에 들어가는 사람만, 어, 하는 게 있어요. 블로그 차트 뭐 여기가 백 퍼센트 정확하다 그런 게 아니다. 공식적으로 뭐 어떤 가늠할 게 없으니까 대략 뭐 이런 것들이 당첨이 됐었고, 뭐 그 외에 여기 뭐 좀 보시면, 네, 이거는, 어, 제가 이제 인플루언서 당, 어, 당첨이 됐어요. 어, 여기 있군요. 인플루언서가 이제 실질적으로 신청해서 되고 난 뒤에, 어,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, 어, 파트, 파트너 스퀘어 홍대점에서 창작자 멤버십이라 그래가지고 스튜디오가 있어요. 어, 이것들을 멤버십 상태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시간 나는 대로 뭐 필요하다면 와서 가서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, 그렇게 꾸준하게 또 글을 쓰다 보니까 인플루언서 중에 지금 같은 경우 애드포스트 광고 중에 프리미엄 광고 대상자로 선정이 됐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됐었고, 체험단은 이거 외에도 여기 지금 다 적지는 않았지만 실질적으로, 어, 체험단 사이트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개별적으로 연락이 오는 경우도 꽤 많았어요. 그래서 컴퓨터 의자 같은 경우 인터넷에 보니까 한 삼사십만 원 되는 제품들을 제공해 주겠다. 그 다음에 이제 수면등, 아이오티 수면등이라고 하는 거, 미라클 모닝에 도움되는 것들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, 어, 방문자가 늘어나면서 그럼 뭐가 생긴 거냐면 일단은 블로그에 대한 신뢰도가 생긴 거예요. 뭐 저, 제가 아니라 블로그에 대한. 그러면 아, 여기에는 이 사람에게는 어떤 물건을 제공을 해주고 하더라도 광고 효과가 있겠다라고 하는 걸, 어, 뭐 이런, 이런 두, 두, 두리뭉실하게 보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제안들이 많이 됐었고, 그런 것들을 많이, 예, 어떤 제안받을 수 있는, 뭐 포스팅 같은 경우에도 아마 있을 거요. 제가 한번 잠깐 볼까요? 어, 잠깐만요. 포스팅 같은 경우에도, 음, 아마 제가 왜 이렇게 느린가? 네. 제가 보면, 네. 이 웨일 브라우저도 리소스를 많이 잡아먹는 모양이네요. 에, 여기 보시면, 네, 이런 제안들이 와요. 이게 이제 요 최근에 본 건데, 한국 이제 이게 이 주제에 따라 좀 다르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제에 따라 다르다는 뭐냐면, 저는 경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, 근데 이제 뭐 보통 아이티 같은 게 보통 크기죠 하죠. 그 다음에 여행. 뭐 이제 지금 저도 여행에 관심이 좀, 어, 많은데, 어, 여행이네. <laughs> 그러니까 여행, 아이티 테크 요런 주제들 중에서 주제가 이제 맞는 부분에서 이런 제안들이 좀 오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아까 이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국농어촌공사라고 하는 곳에서 농지보전 부담금이라고 하는 포스팅 요런 거, 이거 이제 요런 건 제가 합니다. 뭐 다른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뭐 마땅, 보통 많이 해요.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제가 다루는 주제기도 하고 뭐 그렇게 너무 상업적이지도 않고, 그래서 이런 거 농, 농지 보전 부담금이라고 하는 주제로 포스팅하는 것들, 이런 포스팅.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, 보이시죠? 네. 원고료를 보통 십만 원 정도 이렇게 줍니다. 이게 뭐 이렇게 제한이 오는 거, 만약, 만약에 회사들에서도 많이 와요. 그 마케팅 대행사 회사들에서도 많이 오는데 거기는 이, 삼만 원이라 너무 좀 짜고요. 그래서 보통 십만 원 정도 요 선에서 보통 의뢰들이 좀 많이 이렇게 들어옵니다. 그래서 여기 좀 들어와 있고, 어, 대표적으로 네, 요런, 요런 제안도 있죠. 요런 제안도 마케팅 업체는 아닌데 이게 대략, 어, 세 건 정도 노출을 하는데 이렇게 주겠다. 삼십만 원 이렇게 주겠다. 이거는 예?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는 것들인데 이거는 사이트 들어가는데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거절을 했는데 이런 제안들이 꽤 많고요. 이런 제안 외에도 지금 여기는 따로 모여놨지만 서평 같은 것들은 계속 들어와요. 서평은 이게 좀 많이 지운 건데 서평은 계속 들어오신다고 보면 돼요. 뭐 여기 보면 뭐 다양한 서평들, 서평단 모집. 그래서 이 중에서 읽고 싶은 책들이 있으면 거의 저희는, 저는 안 샀던 것 같아요. 여기서 보면, 어, 심리학자들의 명언 뭐 칠백 개 이런 것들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와요. 그래서 이런 게 좋다라고 하는 것 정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일단 만불이 되면 퍼스널 브랜딩에 있어서는 어떤 정점을 찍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꼭 만 명이 기준은 아닌데 만 명 정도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이제 의미 있는 결과들을 많이 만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제 강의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